안녕하세요, 겜상무입니다. 엘든링의 DLC 발매가 6월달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본편을 지금부터 다시 정주행할 각인데요. 근데 아직 시작도 못하신 분들이 많던데 엘든링이 아무리 재밌다 해도 소울류 게임은 어려울 것 같아서 입문이 망설여지신다고요? 지금 바로 영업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시리즈는 바로 유다이 미연시 게임으로도 악명 높은 프롬소프트웨어의 소울류 시리즈 특집입니다. 프롬 게임은 높은 난이도로도 유명하지만 게임 특유의 시원한 타격감과 뽕맛 지리는 성취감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시리즈들은 꼭 즐겨보셔야 된다니까요. 근데 분위기도 어두침침하고 난이도도 어렵다 그래서 아직도 입문을 못하셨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프롬소울의 쉬운 난이도부터 어려운 난이도까지 겜상무 주관적인 순위를 쭉 매겨보았습니다. 물론 입문작 추천도 되어 있고요. 난이도 순으로 소개한다 뿐이지 오늘 영상에서는 각 시리즈마다의 시스템이나 특징들까지도 함께 정리해보았으니까 이미 시리즈를 모두 즐겨보신 분들도 겜상무가 느끼는 난이도 순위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옛날의 향수를 느끼시면서 즐겁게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망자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일단 오늘 순위가 매겨질 프롬 소프트웨어의 소울류 게임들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의 데몬즈 소울, 다크소울 1, 2, 3, 블러드본, 세키로, 엘든링 이렇게 총 7가지 게임을 난이도 순서대로 나열해보았습니다. 사실 이 프롬 소울 게임의 난이도, 인기, 재미 순위는 아직도 각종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감자이기 때문에 제 순위가 결코 객관적일 수는 없고 주관적이라는 점 주의해주세요. 대신 제가 그렇게 느낀 이유를 꼭 설명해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난이도 7위부터 가겠습니다. 가장 쉬운 난이도는 바로 엘든링입니다. 엘든링의 기본 움직임은 방패 플러스 무기의 밀리 캐릭터의 경우 다크소울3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다양한 무기들이 있어서 마법 캐테크를 타거나 벨북 무기를 쓰면 1회차 기준 난이도가 굉장히 하락합니다. 특히 엘든링에는 영체라는 도움 NPC를 소환하면 보스전의 어그로가 영체로 옮겨가면서 굉장히 쉬워집니다. 소울류의 특성상 방어 후 공격 타이밍을 보는 게 어려운 건데 영체가 소환되면 50% 이상은 영체를 보고 있기 때문에 프리 딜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소울류를 많이 즐기신 분들은 영체 소환 없이 공략을 하죠. 초보분들은 영체를 소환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게 입문자들을 배려한 시스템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화톳불도 굉장히 자주 나오고 심지어 다음 가야 할 길까지 어렴풋이 알려주기 때문에 진행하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말레니아라는 역대급 보스가 있긴 한데 메인 스토리상 필수로 거쳐야 하는 보스가 아니기 때문에 상관은 없어요. 결과적으로 다크소울 3에 비해서 전회, 변질 등등 여러가지 난이도로 하락시킬 만한 요소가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보스전이 쉽고 오히려 잡몹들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리즈 중 무기도 굉장히 다양하고 초반에 레벨 노가다도 가능해서 전반적으로 난이도는 가장 쉽다고 생각합니다. 엘든링으로 입문하시는 것도 추천드리지만 프롬 게임을 모두 즐길 계획이시라면 비추합니다. 이걸 가장 먼저 즐기시면은 다른 게임들이 상대적으로 재미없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난이도는 가장 쉽지만 입문작으로는 쉽게 추천하기 어렵다입니다.
난이도 6위는 바로 다크소울3입니다. 다크소울3는 소울 시리즈 마지막 작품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의 하위 호환까지 지원하면서 프레임과 발전된 그래픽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각종 UI나 편의 기능이 상대적으로 다크소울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유저 친화적입니다. 판매량이나 유저분들의 인지도와 인기도 눈에 띄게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난이도 얘기를 시작하자면 다크소울3는 초반에 직검으로 진행을 하면 구하기도 쉬운 무기인데 성능까지 좋아서 초반 필드에서는 가장 무난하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많이 하락합니다. 하지만 보스전은 다크소울 시리즈 내에서도 가장 특색있고 난이도가 다소 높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수려한 그래픽과 발전된 조작감으로 인해 입문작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꽤 있지만 다크소울 1의 스토리와 이어지기도 하고 다크소울 1에서 등장했던 몇몇 맵들이 재등장하기도 해서 다크소울 1을 먼저 즐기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엘든링과 마찬가지로 다크소울 3를 하다가 1을 하면은 좀 옛날 게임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입문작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소울 게임을 모두 즐길 생각이 아니시라는 조건이라면 입문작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근데 그거는 엘든링도 마찬가지고요. 난이도 5위는 바로 데몬즈 소울입니다. 저는 데몬즈 소울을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으로 즐겼는데요. 일단 플레이스테이션 5 독점답게 듀얼센스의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가 너무 좋고 그래픽도 굉장히 좋아서 재밌게 즐겼습니다. 데몬즈 소울은 사실 소울 게임의 시초인데요. 다크소울 디렉터로 유명한 미야자키 히데타카의 초기 흥행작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3 발매작이라서 플레이스테이션 4, 5에서는 즐길 방법이 없었는데 완다와 거상 리메이크로 유명한 블루포인트 게임즈에서 개발을 맡아 리메이크가 성공적으로 되면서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드디어 즐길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소울게임을 처음 즐기시는 분들은 좀 황당할 수도 있는 게 잡몹도 어처구니없이 세고 레벨을 뭘 올려야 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선택해야 하는 불친절의 극치랄까요? 그런데 이 덕분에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는 부가적인 효과를 일부러 노렸다나 뭐라나. 보스전은 몇몇 보스 빼고는 전반적으로 너무 호구 느낌이 날 정도로 쉽지만 필드가 오히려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다크소울 3보다는 조금 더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리메이크이긴 해도 본작의 그것들을 계승하기 때문에 약간 불편한 시스템이 여전히 있긴 합니다만 입문작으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은 그래픽이나 UI가 너무 좋아서 나머지 소울 시리즈와의 역체감은 좀 나겠지만 말이죠. 난이도 4위는 저의 최애작 다크소울 1입니다. 입문작으로 가장 추천하는 작품입니다. 저는 다크소울 1으로 입문했기 때문에 체감되는 난이도는 꽤 높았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유저가 자신의 소울류 입문작을 가장 어렵다고 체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다크소울 이야기이기도 하고 소울류 특유의 다크한 분위기와 난이도, 특히 각 지역마다 유기적으로 연결된 맵 구조가 가장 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시리즈를 통틀어서도 가장 뛰어나지 않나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맵 디자인은 원탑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억 보정인지는 몰라도 각 지역마다 보여지는 특징과 기믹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병자의 마을에서 그 더러운 맵 난이도 끝에 쿠라그의 등장은 가히 압권이었죠. 스토리도 개인적으로 가장 감명 깊게 받아들였습니다. 제 입문작이라고 해서 좀 너무 칭찬하는 것 같긴 한데 난이도 이야기를 하자면 기본적으로 다양한 맵 기믹과 필드 몹들로 난이도가 꽤 높습니다. 하지만 뒤잡 소울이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뒤잡 판정이 매우 널널해서 조금만 적응하면 앵간히 뒤잡 무적 판정으로 헤쳐나갈 수 있긴 하지만 앞에서 언급한 병자의 마을을 돌아다닐 때나 해골바퀴를 만나면은 패드를 던져버릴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게다가 옛날 게임 이슈로 편의성까지 조금 안 좋아서 체감 난이도도 살짝 상승합니다. 그래서 다크소울 3나 엘든링을 하다가 이거 하면은 좀 짜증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입문으로는 다크소울 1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Clinging to his age and in dire fear of humans and the Dark Lord who would one day be born amongst them.
어쨌든 겜상무의 최애 작품 다크소울 1이었습니다.
Lord
난이도 3위 다크소울 2입니다. 다크소울 2는 소울 시리즈 중에서 약간 왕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디렉터가 타니무라 유이로 바뀌면서 데몬즈 소울, 다크소울과 약간 애매하게 다른 액션 판정을 갖고 있으며 다크소울 1에서 칭찬받던 유기적인 맵 구조가 방사형으로 바뀌어서 공통적으로 마을에서 출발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방사형으로 나아가는 방식입니다. 이 맵 구조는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불호에 가까웠습니다. 그런데 BGM을 비롯한 여러가지 맵 분위기나 느낌은 참 좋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운이 많이 남았습니다. 저는 다크소울2를 1회차밖에 즐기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뒤쪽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필드 난이도가 다크소울 시리즈 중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다크소울은 맞고 공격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한 마리씩 끌고 와서 싸우는 패턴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다크소울2는 애들이 몰려와서 패는 다굴 구간이 많기 때문에 필드 몹들이 좀 더럽습니다. 보스전 난이도도 1에 비해서 높은 데다가 나중에는 보스로 만났던 녀석이 일반 필드에 등장하기도 합니다. 일단 뒤잡 무적 판정이 사라져서 1에 비해서 뒤잡 비중이 줄면서 난이도가 대폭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액션 판정, 특히 구르기 판정이 안 좋아져서 다크소울 1대로 플레이를 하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더럽게 느꼈던 건 2회차 이상부터입니다. 타 소울류 게임들은 게임의 패턴은 그대로 유지한 채 공격력이나 피통 등의 기본 스탯을 올려 난이도 조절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1회차 때 이미 경험을 해본 터라 적들의 스탯이 올라가긴 했어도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하락합니다. 그게 다회차를 하면서 즐기는 재미 중에 하나였죠. 그런데 다크소울2는 다릅니다. 적들의 기본 스탯이 오른 것은 물론이고 무슨 보스가 갑자기 두 마리씩 튀어나오기도 해서 패턴 자체가 달라집니다. 개인적으로 다회차 난이도는 전 시리즈를 통틀어서 가장 어려웠습니다. 스토리도 다크소울 1, 3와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언제 즐겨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입문작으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2위는 바로 블러드본. 미야자키 히데타카 디렉터의 프롬소프트웨어와 소니 컴퓨팅 엔터테인먼트 재팬 스튜디오가 공동 개발한 작품입니다. 말이 공동 개발이지. 프롬 단독 작품은 아니지만 누가 봐도 그냥 프롬 게임이라서 다들 그냥 그렇게 봅니다.
내막은 뒤로하고 다크소울 시리즈와는 다른 새로운 게임이라고 소개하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시스템과 조작법 등으로 매우 비슷해서 거의 다크소울 외전격으로 봐도 무방합니다만 세부적으로 파고들면 차이가 느껴지는 게임입니다. 특유의 빅토리아 시대의 고딕 판타지 분위기와 건축 양식으로 상당히 많은 팬덤을 보유하고 있으며 리메이크 희망 1순위지만 공동 개발된 작품이니만큼 데몬즈 소울처럼 소니에서 직접 리메이크하지 않으면 가능성이 매우 낮은 편에 속합니다. 난이도는 전반적인 다크소울 시리즈보다 높은 편입니다. 블러드본은 방패 플레이가 기본이 아니기 때문에 다크소울의 일반적인 전투 형태인 방패로 맞고 공격 또는 구르고 공격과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어력을 높여서 맞딜 플레이를 하거나 대검으로 딜찍누 플레이를 하는 등이 꽤 제한적이기 때문에 다크소울의 밀리키 플레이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어려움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다크소울은 방패 플레이도 방패 플레이지만 꼼수 플레이들이 많은 반면에 블러드본은 꼼수가 꽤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가장 큰 걸림돌은 화톳불의 위치입니다. 체크포인트 역할을 하는 화톳불은 보통 보스방의 앞이나 새로운 구간 앞에 존재하는데 블러드본은 화톳불의 위치가 참 괴랄합니다. 대표적으로 개스코인 신부, 이 녀석을 try하다가 죽으면은 거의 맨 처음부터 다시 달려나가야 하는 그 더러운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리고 난이도 측면은 아니지만 가장 큰 단점은 플레이스테이션 4 독점이라는 점입니다. 프레임 드랍이 매우 심해서 그 유명한 교실동에서는 플레이스테이션 5로 돌려도 프레임 드랍이 있을 정도. 그러니 많은 팬들이 리메이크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도 소울류를 좋아하지만 플레이스테이션 4 초기 게임이다 보니 프레임 드랍이 심해서 손이 다시 가진 않더군요. 입문작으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크소울2와 같이 스토리나 연계성이 떨어지는 편이기 때문에 플레이하고 싶은 타이밍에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소울류를 이걸로 입문하다가 어려워서 봉인하고 나중에 다시 플레이했었습니다. 겜상무가 생각하는 가장 어려운 소울류 게임은 바로 세키로입니다. 디렉터 미야자키 히데타카의 새로운 도전작 세키로입니다. 다크소울을 매우 좋아하는 저로서는 새로운 미야자키의 도전이 조금은 걱정이 됐었습니다. 보통 형만한 아우가 없다고 새로운 도전까지 성공하는 사례를 찾아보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런 저의 걱정을 말끔하게 박살내버린 작품이었습니다. 블러드본이 다크소울과 비슷하지만 알고 보면 다른 점이 많다고 한다면은 이 작품은 거의 새로운 게임 수준입니다.
おう、忍びの掟は忘れ まいな。
분위기부터 기존작과 다르게 센고쿠 시대 배경의 일본 칼잡이 느낌으로 탈바꿈했고 가장 큰 차이점은 주인공이 말을 합니다.
今日、良い忍びと名乗りゃ命 残したまま、たとえ奪わ れる必ず取り戻 す。
그나마 있던 멀티플레이가 제외되면서 완전한 싱글플레이 게임으로 나왔습니다. 액션 스타일은 2차원 액션 자유도를 갖던 기존의 블러드본 다크소울 시리즈와 다르게 갈고리를 이용한 3차원 움직임으로 맵을 더욱 역동적으로 누빌 수 있습니다. 전투 스타일을 설명하자면 방패 플레이는 거의 제로에 가깝고 상대의 체력을 깎아서 이기는 게 아닌 공격 타이밍에 맞게 패링을 우겨 넣어서 체간을 쌓고 인살로 제압하는 플레이가 주가 되는 데다가 쉴 틈을 주면 보스의 체간이 회복되는 시스템으로 쉴 새 없는 공격과 패링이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훨씬 템포가 빠릅니다.
게다가 구르기 성능이 소울 게임들과 다르게 좋지 않기 때문에 패링 플레이가 더욱 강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울류에 익숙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피통을 깎아서 클리어하는 버릇이 있기 때문에 뭔가 타격감도 안 좋고 매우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나 인살 플레이에 익숙해지면 대부분의 잡졸들은 쉽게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크소울과 다르게 방패가 없기 때문에 막으면서 보스의 공격 패턴을 파악하기가 쉽진 않습니다만 일단 파악하고 나면 거의 리듬 게임 수준으로 패링을 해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소울류에 익숙하셨던 분들은 초기 난이도가 상당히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엘든링의 환불요정 멀기트는 80%에 가까운 트로피 달성률을 보이는 반면에 세키로의 첫 보스인 오니교부는 60%에도 미치지 못하고 환영의 나비도 50%를 넘기지 못합니다. 초기에 그나마 존재했던 꼼수들마저도 사라진 보스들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파괴승. 실제로 이런 난이도 때문에 클리어 희열이 소울류의 몇 배는 되는데 가장 반가운 건 보스들을 재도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업데이트돼서 다시 클리어하고 싶었던 보스를 다시 도전하지 못했던 기존 소울류의 아쉬운 부분이 보완됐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플레이스테이션 5 하위 호환으로 고정 60프레임을 지원해주어서 전 3회차 정도 추가로 플레이한 것 같네요. 입문작도 상관은 없으나 아무래도 다크소울류와 동떨어진 시스템으로 역시나 다크소울로 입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프롬소프트웨어의 난이도 순을 나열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난이도는 지극히 주관적일 수밖에 없고 아직도 커뮤니티에서 뭐가 더 어렵네 마네 말들이 많고 대부분은 본인의 입문작이 가장 어렵다고 회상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입문작도 제가 혼자 생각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소울류 플레이 순서는 다크소울 1, 2, 3 정주행, 블러드본, 세키로, 데몬즈 소울, 엘든링 순서입니다. 엘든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6월에 추가 DLC도 나오기 때문에 엘든링부터 입문했다가는 나머지 작품을 다 놓칠 수도 있어요. 입문 난이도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다들 다크소울 1으로 입문하시길. 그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